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세계지리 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제는 에너지 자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식량 자원들에 대해서 곡물 자원과 그리고 가축들에 대해서 살펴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너지, 우리가 쓰고 있는 전기, 기름, 다양한 에너지를 이루고 있는 자원들이 어디에 주로 분포하고 있고 또 어떤 특징이 있으며 어떻게 국제적으로 이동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거고요. 아마 석유, 석탄, 천연가스 요 세 가지가 주된 에너지 자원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더 깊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 1학년 때 통합사회 시간에 관련 내용을 배웠긴 했을 거예요, 친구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깊이 심화 학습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벌써 38강이 되겠고요. 에너지 자원과 국제 이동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느낌적인 느낌 가져간 다음에 자원의 의미와 특성, 중요한 개념이 되겠죠? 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할 거고, 그다음 두 번째로 에너지 자원이란 그럼 무엇인가? 에너지 자원의 의미와 특징들을 간략하게 살펴보겠고요. 그다음 국가별 1인당 에너지 소비 구조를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요 국가의 화석 에너지 소비 변화 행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시험에서는 이제 1인당 에너지 소비 구조라든지 화석 에너지 소비 변화량 이런 것들이 이제 그래프를 통해서 문제로 자주 구성되니까요. 좀 참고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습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먼저 첫 번째 느낌적인 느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의 좀 흥미를 끌어보기 위해서 좀 그쵸 자극이 될 만한 단어를 넣어봤습니다. 여러분, 석유 부자라고 하면은 딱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석유 부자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다들 아마 비슷한 사람을 떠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만수르를 많이 떠올렸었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요 여러분, 나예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만수르를 떠올렸었는데, 하지만 놀랍게도 만수르보다도 거의 10배 이상은 부유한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간략히 소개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영상을 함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ليست.
대망의 1위는 바로 무함마드 빈 살만입니다. 우리에게 맨체스터 시티의 구단주로 잘 알려진 만수르를 세계 최고의 1위 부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지만 아랍에미리트 연방의 부총리인 만수르는 사우디 쪽이 아닌 아부다비 왕족의 7번째 왕자입니다. 만수르의 재산은 35조 원이며 2009년 포브스 공식 순위 104위에 오른 이력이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사우디아라비아 왕족의 부유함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영국 매체 데일리스타에 따르면 빈살만 왕세자의 개인 자산은 약 1250조 원으로 추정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 매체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공식 부자 1위인 제프 베조스보다 재산이 9배 가까이 많은 것이 됩니다. 하지만 빈살만이 공식 1위가 되지 못한 이유는 개인 재산이 사우디의 사생활 보호법 때문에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을 뿐더러 왕가 재산과 정확하게 분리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우디 왕실 재산은 약 1조 4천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사우디 왕가와 관련된 사이트의 정보에 따르면 1경에서 2경까지도 추정된다고 주장되기도 합니다. 이쯤 보셨다면 비공식 부자는 자신의 부를 철저히 숨긴 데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산의 큰 차이를 보이는 이유는 이들의 재산이 가치를 쉽게 평가하기 힘든 것, 즉 부동산과 궁전, 보석, 그림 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공식적으로 알려진 왕족들의 개개인의 재산만 해도 조 단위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또한 사우디 왕가가 소유하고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석유 기업 중 하나인 아람코의 기업 가치는 1조 달러입니다. 사우디 왕가는 자산 가치를 매우 비밀스럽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석유 판매 대금의 18에서 20% 정도가 왕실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랍 왕족 중에서 가장 부유하다고 알려진 사우디 왕가. 그들의 실제 재산이 얼마일지는 미지수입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친구들. 지금 그쵸, 만수르보다 조금 우리에게 덜 익숙한 무함마드 빈 살만이라는 사우디 왕가의 또 왕자가 사실은 추정 재산이 훨씬 더 많다. 그쵸, 만수르보다도 거의 10배 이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아마 전 세계에서 비공식 부자 순위 1순위가 아닐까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친구들. 그쵸, 우리 약간 너무 지금 금액이 너무 현실성이 떨어져서 저는 부럽지도 않고 그냥 <laughs> 아, 이게 현실인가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 사우디 빈 살만과 만수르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뭐가 될까요, 친구들? 그쵸, 바로 석유와 관련해서 그 땅을 잘 타고난 덕분에, 또 왕자로 잘 또 그 집에서 태어난 덕분에, 그쵸, 정말 그냥 잘 태어난 덕분에 이렇게 석유 부자로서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사실 석유 부자라는 것이 저희가 오늘 강조하고 싶었던 포인트였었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쵸, 없죠, 친구들. 우리 석유가 거의 나지 않는 대한민국에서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 이 자원 파트를 공부하면서 함께 고민해보면 더 좋은 생산적인 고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들어가 볼 건데요. 자원의 의미와 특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원은 무엇인가?
보시면 자원은 일단, 자원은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이용 가치가 있고 기술적, 경제적으로 이용 가능한 것을 우리가 자원이라고 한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인간에게 이용 가치가 있고 기술적, 경제적으로 이용 가능한 것. 그래서 일단 포인트는 뭐냐? 이용 가치가 있어야 돼. 가치가 너무 없는 그냥 그저 돌멩이들, 굴러다니는 돌멩이들을 자원이라고 하지는 않죠. 물론 어떤 측면에서는 자원이 될 수도 있지만 근데 이용 가치가 좀 크면 클수록 부가가치 또 훨씬 더 커질 거고요. 가격도 더 비싸지겠죠. 그다음 기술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이것을 이용 가능하다고 했을 때 이것을 우리가 자원이라고 한다. 요게 이제 정확한 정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원의 특성들을 우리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볼 건데요. 아마 이 자원의 특성 세 가지는 여러분 작년에 통합사회 시간에 제대로 공부를 했다면 배웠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복습하는 느낌으로 오늘 가볍게 정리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특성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특성은 제가 이렇게 그림을 넣어봤어요. 저는 그림을 보시고 한번 유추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천연가스가 일단 50년이 그쵸, 사용 기한이다. 그리고 석유는 42년 정도가 남았다. 석탄은 133년 정도가 남았다. 라고 했을 때 이거 사진에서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건 뭐예요? 그쵸? 각각의 자원들이 모두 한계가 있다. 특정 정도가 되고 나면은 더 이상 못 쓰게 되는 한계가 있는 유한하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요. 유한한 특성, 우리가 유한한 특성 줄여서 유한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유한성. 이름 마치 <laughs> 그쵸? 사람 이름 같기도 한데 유한하다, 유한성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 특성은 이 친구를 넣어봤어요. 우리 방금 얘기했던 만수르 사진 넣어봤는데 만수르가 그쵸? 만수르는 우리처럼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laughs> 했을까 잘 모르겠는데 만수르였다면 여러분도 지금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아도 조금 마음 편하게 다른 공부를 할 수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만수르가 아닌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는 그쵸? 석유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또 만수르가 이렇게 그쵸? 부를 가질 수 있었던 거는 우연히 자기가 태어난 국가에서 유전이 크게 발견되어가지고 석유가 빵빵빵 막 솟아나면서 그치? <laughs> 이제 부자가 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냥 간략하게 제가 재미삼아 얘기를 했는데 자원들은 특정 지역에는 몰려 있으나 또 특정 지역에는 없다. 이게 뭐냐? 안타까운, 우리로서는 안타까운 특성, 편재성이라고 합니다. 특정 지역에만 집중돼 있다. 제가 이렇게 가끔 친구들한테 얘기 실을 때는 몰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몰빵. 특정 지역에만 몰빵돼 있고 나머지 지역에는 없는 거죠. 그래서 편재성을 이렇게 얘기를 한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특성 바로 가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변성을 얘기할 때 자주 언급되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저도 이제 그 에피소드 들었기 때문에 <laughs> 어디서 지나가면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한번 언급을 간략하게 해줄 텐데요. 이런 거죠. 과거 옛날 옛날에 이제 식민지를 유럽 열강들이 열심히 개척하던 제국주의 시대 때 막 그 선교사들과 막 그런 탐험가들이 막 아프리카, 그쵸? 오세아니아, 동남아시아 오지들을 막 탐험을 하면서 여기 내 땅, 내 땅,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땅을 나누기를 하고 있을 때 그때 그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그 시절에 이제 막 열심히 아프리카 오지를 탐험하던 탐험가가 아이들이 막 공기놀이를 하는 거 본 거예요. 동네에서 쭈그려 앉아가지고 공기놀이를 막 돌멩이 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 공기돌이 너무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반짝반짝 빛나는 공기돌을 보면서 저게 뭘까? 자세히 보니까 햇빛에 비쳐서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탐험가들은 다이아몬드가 귀한 것인 줄 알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이 탐험가들은 놀랍게도 조용히 다가와서 아이들에게 얘들아 너희 재밌게 놀고 있구나. 캔디 좀 먹어볼래? 하고서 가지고 있던 캔디를 하나씩 먹여보게 하고, 설탕을 먹어보지 못했던 친구들은 사탕을 먹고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캔디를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더 달라고 더 달라고 하니까 이제 그쵸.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돌멩이 나한테 주면은 내가 캔디를 더 줄게 라고 해서 돌멩이와 다이아몬드, 아, 그 캔디와 다이아몬드를 바꿨다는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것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쵸. 아가들에게는 그 다이아몬드가 사실 그냥 지나다니는 너무 많은 돌멩이 중 하나였던 거죠. 실제로 그 지역이 다이아몬드 광산 바로 옆이어서 다이아몬드가 되게 흔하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유럽인들한테는 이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가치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문화의 차이에 따라서 이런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 자원의 가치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또 이제 두 번째 사례로는 자주 얘기하는 사례 중에 하나가 바로 석유입니다. 석유. 네, 석유도 중요한 사례로 이제 많이 언급되는 이유가 석유 하면은 과거에는 그냥 찐덕찐덕한 기름진 검은 물이었어요. 그래서 막 사우디 이런 데서는 뭐야 이걸 그만 놨으면 좋겠어 땅에서 막 이렇게 막 짜증내고 이랬던 것이었는데 사실 어때? 이 석유가 나는 것으로 인해서 인도네시아 뭐뿐만 아니고 그쵸? 중동 지역들 그쵸? 산유국인 곳들은 거의 역전되는, 어떤 국가의 운명이 결정되는 그런 중요한 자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가변성이다. 석유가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굉장히 필요한 자원으로 인식되면서 가치가 달라지게 되었다. 이 가변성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 가지 특징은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그래서 꼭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방금 정리했던 특성 이제 매치를 시키고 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빈칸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대부분 자원은 매장량이 한정되어 있어서 언젠가 고갈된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뭐야? 그쵸? 한정되어 있어서 고갈됨. 띠링 유한성이 되겠죠? 유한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 자원의 특정 지역에 편중되어 분포함. 이거 뭘까요? 그쵸? 띠링 편재성이 되겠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성, 기술, 경제, 문화적 조건 등에 따라서 자원의 의미와 가치가 달라진다. 이거 뭐예요? 가변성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방금 우리가 자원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했다면 이제는 에너지 자원은 무엇인가? 에너지 자원의 의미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너지 자원은 무엇인가? 그렇습니다. 우리 석유, 석탄. 우리 오늘 아침에 친구들 뭐 차를 탔다고 하면은 차에 넣는 기름들도 다 에너지 자원이 되겠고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전기 에너지 또 사실은 화력발전소, 수력발전소, 원자력발전소 등등에서 이제 전기로 2차 에너지를 만들어서 송전을 해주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석유, 석탄 등의 화석 에너지, 화성에서 비롯된 에너지, 그다음 풍력, 수력, 조력, 태양광, 태양열 등의 신재생 에너지와 같이, 그렇죠. 인간 생활과 경제 활동에 필요한 동력, 에너지를 제공한다는 거죠. 그래서 I'm your energy <laughs> 하는, 아이고, 이거 뭐야 이게? 네, 아, 에너지를 제공하는 그런 자원이 된다라는 것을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크게 화석 에너지와 신재생 에너지로 나눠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차 에너지 소비량 변화를 지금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사실 시험 문제 기출 같은 거, 모의고사 특히 기출 보면은 그래프가 더 많이 나옵니다, 친구들. 세계지리는 사실 내용은 간단해요. 내용은 우리 세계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넓고 얕게 다루는 그런 어떤 기초적인 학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 문제를 내기가 좀 까다로운 거죠. 그래서 문제를 낼 때는 보통은 그래프나 지도를 많이 활용한다라는 포인트 제가 자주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문제를 풀면서 시험 공부를 해 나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프를 봐주시면요. 띠링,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특징 뭐예요? 첫 번째 특징 제가 좀 예쁘게 이렇게 써볼게요. 첫 번째 특징을 보시면은 1967년부터 2017년까지 오면서 1차 에너지 소비량 자체는 지금 급증하고 있다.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 전체 1차 에너지 소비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 일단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특징 보시면은 일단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에너지가 무엇이냐? 그쵸, 띠링 보시면 지금 점박이 이 친구들이 다 지금 보니까 석유인 거죠. 석유. 석유가 1등, 석유가 제일 많이 쓰고 있고 두 번째가 보니까 띠링 석탄, 석탄이 2등, 그다음 3등이 천연가스, 그쵸. 그리고 4등이 아이고, 네, <laughs> 다시 돌아갈게요. 네. 천연가스, 그리고 4등이 수력, 원자력, 신재생 요렇게 이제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석유가 1등, 석탄이 2등, 천연가스가 3등, 그리고 4등이 수력, 네, 5등이 원자력. 요 순서가 또 자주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자, 세계 1차 에너지 자원별 소비량에서 요거는 자주 나옵니다, 친구들. 요거 강조해볼게요. 별표를 제가 많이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공부하는 학습지에다가 열심히 별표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계 1차 에너지 자원별 소비량을 자주 나온다. 자주 나오는데 순위가 되게 중요해. 이 순위는 외워줘야 돼요, 친구들. 어떻게 순위? 철수 아니죠? 순위 잘 외워주셔야 되고요. 첫 번째 1등이 뭐였어, 방금? 1등 따란, 네, 석유가 1등이었고요. 두 번째 2등 따랑 석탄이 2등이었고, 세 번째, 네, 그다음 3등이 천연가스, 다음 4등이 수력, 5등이 원자력입니다. 근데 수력은 신재생 에너지에 가깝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제 좀 가로를 치고요. 저는 이 네 가지, 나머지 석유, 석탄, 천연가스, 원자력의 순서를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석유, 석탄이니까 석, 석 겹치죠. 그래서 유에 동그라미 쳐보겠고요. 그다음 석도 겹치니까 탄 동그라미 쳐보겠고요. 천연가스의 첫 번째 머릿말 천자의 동그라미, 그 다음 마지막 원자의 동그라미 이렇게 쳐서 저는 이렇게 정리해요. 유, 탄, 네, 천, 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쓴 다음에 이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유탄 띵 이렇게 나눠줍니다. 유탄 1,000원 이렇게 끊어서 읽어주시면 어떻게 되나요, 친구들? 1,000원. 네, 두부 한 모에 1,000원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laughs> 1,000원, 그 1,000원 생각해 주시면 되고, 유탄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유탄. 뭔지 몰라요, 저도. 제가 만든 것이기 때문에 뭔지 모르지만 유탄이라는 것이 1,000원이구나. 아, 유탄 1,000원, 유탄이 1,000원이다. 유탄 1,000원 하면은 아, 세계 1차 에너지 자원별 소비량은 유탄 1,000원이다. 석유, 석탄, 천연가스, 원자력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여러분 완벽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해왔고요. 여러분에게도 추천을 드리는 방식이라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넘어가서, 네, 4번 넘어가서 국가별 1인당 에너지 소비 구조 마찬가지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가 나왔네요, 친구들. 지도에서 지금 1인당 에너지 소비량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 지도에서 어디가 에너지 소비량이 좀 많은 곳들인지 체크를 좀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도를 쭉 봐주시고 1인당 에너지 소비량이 많은 곳들, 일단 제일 색깔이 진한 곳들 먼저 체크해 볼게요. 띵, 보니까 어디 어디 있어? 띵, 따란따란, 따라랑. <laughs> 네. 미국이 지금 일단 굉장히 소비량이 많구나라는 것을 지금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실상 1차 에너지 전체 소비량은 중국이 좀 더 많아요. 하지만 미국 인구보다 중국 인구가 거의 5, 6배 더 많기 때문에 1인당 에너지 소비량, 1인당으로 나눴을 때 중국은 상대적으로 색깔이 연하게 칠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걸 살펴봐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1인당 에너지 소비량, 한 사람이 쓰는 소비량이 되게 많은 국가들, AKA 선진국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국가들 어디가 있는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 미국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지역, 나랑 바로 위에 있는 캐나다가 되겠고요. 세 번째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그 다음에 네 번째 뉴질랜드가 있고요. 그럼 여기 사우디아라비아도 역시 있네요. 사우디아라비아 색깔 진하죠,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그 다음 띠링 올라가서 저 위에 노르웨이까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지역들의 공통점들을 한번 살펴보고 갈 거예요, 친구들. 여러분 학습지에는 탐구활동처럼 적혀 있는데 같이 한번 빈칸 채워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1인당 에너지 소비량 많은 지역의 특징 어떻게 정리하면 좋은가? 네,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일단 제가 아까 얘기했죠. AKA 선진국이다. As known as 선진국으로 주로 알려져 있는 국가들이 좀 소비량도 많더라. 되게 이제 자원을 flex를 많이 하더라. 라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선진국 하면 뭔가 기준이 애매모호하니까 1인당 GDP, 네, 그 국민 총생산이 높은 국가, 그러니까 좀 잘 사는 국가라는 거죠. 잘 사는 국가 이거나 또는 그쵸, 자원 매장량이 많은 국가, 아니면 사우디가 되겠죠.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는 사실 1인당 GDP도 높긴 하지만 특히 자원 매장량이 많기 때문에 더 펑펑 쓰기가 좋겠죠. 그냥 이제 파면은 막 석유 나오고 하니까 좀 더 이렇게 마음을 더 편하게 <laughs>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1인당 에너지 소비량이 적은 지역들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돌아가서 보고 올게요. 자, 보시면 1인당 에너지 소비량 적은 곳들은 지금 어디가 있나요, 친구들? 그쵸. 색깔이 좀 연한 곳들을 보시면 되겠죠. 이런 곳들. 그래서 보통 다 지금 아프리카의 많은 지역들, 인도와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동남아 지역들, 인도네시아, 그쵸. 그리고 파푸아뉴기니, 그리고 남미의 지역들도 역시 좀 색깔 연하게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상대적으로 지금 어떤 느낌이에요? 보니까 상대적으로 개발 수준이 방금 봤던 국가들보다는 조금 낮은 국가들. 그래서 우리 정리를 하자면 1인당 GDP가 좀 낮은 국가들이다. 이렇게 좀 한마디로 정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제가 묶어서 정리한 거지 각각 개별 국가들은 다 다른 특징들이 있고 다른 매력들이 있어요, 친구들. 세계지리에서는 좀 이제 특징들을 지금 묶어서 공통점을 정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묶을 수밖에 없는 좀 안타까운 점 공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특징들은 여러분의 지도를 보시면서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러시아, 이란, 미국은 사실 천연가스 소비량 좀 높은 비중이고요. 높은 비중 차지하고 있고요. 단 중국과 인도는 석탄을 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최근에 중국의 석탄 쇼티지로 인해서 석탄이 좀 없어가지고 중국에 지금 그 공장을 가동하는데 되게 어려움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같이 있다가 다음 시간에 한번 정리를 함께 하지 않을까 싶고요. 캐나다, 브라질은 수력의 소비 비중이 좀 높은 지역이다. 특징적인 곳들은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내용이에요. 주요 국가 화석에너지 소비 변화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역시 그래프를 제가 가지고 왔고요. 네, 그래프에서 함께 볼 점들은 그쵸. 일단은 1987년 그리고 2017년으로 가면서 점차적으로 주요 국가들의 화석에너지 소비 비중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는 그래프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국가들은 지금 전체 국가가 아니라 5개 국가, 5개국만을 상위 5개국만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두 개의 그룹을 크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쵸? 1987년부터 2017년까지 화석에너지 소비 비중이 높아지는 국가군이 있고요. 반대로 낮아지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 친구들, 자, 일단 요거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자, 중국의 지금 2017년 기준 중국의 어떤 화석에너지 소비 비중이 24%, 그리고 미국이 지금 차지하는 것이 거의 한 16%, 그리고 인도가 차지하는 것이 한 6%, 그쵸? 그리고 러시아가 차지하는 것이 5%, 일본이 차지하는 것이 한 4% 정도로 한다면 이걸 다 더해봐요, 친구들. 암산 빠른 친구들 쭉 다 더해보세요. <laughs> 네. 쭉 다 더해보시면 얼마가 나왔나, 친구들? 24 더하기 16 하면 40, 6 더하기 4 하면 10, 40, 50, 그리고 55가 되겠네요. 그쵸? 총 55%가 지금 상위 5개국만이 쓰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 거의 195개 이상의 국가들은, 그쵸? 전 세계 국가가 200여 개라고 했을 때 나머지 국가들이 45%를 나눠서 쓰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상위 5개국들이 너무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걸 또 1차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중국과 지금 인도의 성장세가 좀 뚜렷하다라는 거를 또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는 화석에너지 소비량 상위 5개국이 전 세계 화석에너지의 소비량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죠, 중국 같은 크게 증가하는 국가들, 그리고 인도도 마찬가지로 지금 중국만큼은 아니지만 꾸준히 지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인도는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지금 미국과 러시아, 일본 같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었던 어떤 강국들, 세계 에너지 대국들, 자원 대국들 이런 국가들은 점차적으로 줄고 있다라는 것을 대조해서 정리를 좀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중국은 지금 현재 경제가 급격히 성장하면서 세계 최대 에너지 소비 대국으로 지금 부상하고 있다라는 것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인구가 많기 때문에 사실은 어쩔 수 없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 줄 정리 오늘 마저 정리하고 오늘 내용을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자, 자원의 세 가지 특징 정리되었죠, 친구들. 뭐뭐가 있었어요? 그쵸, 유한성과 편재성, 가변성 세 가지 특징 정리 잘 해주시고요. 다음 세계 1차 에너지 자원별 소비량 순위는 그쵸, 우리 유탄 천원 기억하랬죠? 유, 석유, 그 다음 탄, 석탄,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탄 천원이니까 천연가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은 완벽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두 개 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친구들 잘 체크해 두시고요. 시험 문제 공부할 때는 기출문제 많이 풀어봐라 라는 얘기 강조하면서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고생 많았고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세계지리 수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